경주하면 지금은 황리단길을 먼저 떠올리지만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황오동 중심상가가 가장 번화가였죠. 이 침체된 원도심을 살리기 위해 상인과 지자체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일부 건물주는 임대료를 칠십 퍼센트 이하로 낮췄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박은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너 집 건너 한 집꼴로 문을 닫은 가게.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경주에서 가장 번화가였던 황오동 중심상가입니다. 임대를 내놔도 보러 오는 이가 없어 수년째 비어있는 점포가 수두룩합니다. 간간이 수요가 있긴 하지만 간판조차 바꿔달지 않고 몇 달 영업을 하다 이내 폐업하는 뜨내기 상인이 고작입니다.
옛날에 권리금을 주고 들어올 때는 간판이라든지 이렇게 화려하게 자기 취향대로 인테리어를 좀 하고 이러는데 지금은 그런 분야가 없어요. 그냥 대충 이름 물건 놔두고 안 되면 접어보는 거예요.
현재 경주 중심상가는 오백여 개 점포 중 백삼십여 곳이 비어있고 황오동 전체로 보면 천여 개 중 삼백여 곳이 비어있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에만 이십여 곳 이상이 더 늘었습니다. 보다 못한 상인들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런 빈 점포의 임대료를 자취방 수준으로 낮춰 창업자를 유치하기로 한 겁니다. 시설비와 간판 정비 등 초기 창업 비용으로 최대 천육백만 원을 지원하고 지원이 끊기면 폐업하는 부작용을 막기 위해 이 년간 임대료는 월 사십만 원으로 고정, 이후에는 원시세의 오 퍼센트만 인상하도록 했습니다. 월세가 이백만 원인 가게의 경우 삼 년째라도 월 오십만 원만 내면 됩니다.
사실 비어 있기도 했고 또 기존에 어, 이 코로나 시기에 어려운데 창업을 하기에는 사실 창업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부담이 많이 됐고요. 그래서 저희 건물주와 일단 월세의 부담을 낮춰주자. 그래서 기존에 받던 월세의 최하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월세를 감면해주는 조건으로.
경험이 부족한 청년 창업자를 위한 지원센터도 들어섰습니다. 경영이나 홍보 등 꾸준한 사후 관리를 위한 각종 프로그램은 물론 외식 창업의 문턱을 낮춰줄 공유 주방 등을 갖췄습니다.
청년들이 모여서 자유롭게 소통하고 교류하고 또 취업과 창업을 지원해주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게 될 겁니다. 아마 우리 황오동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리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 이전에 황리단길 등 빨대 효과까지 더해져 장기 침체를 겪어온 원도심. 이름만 중심상가가 아닌 실제 경주의 중심상가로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